안녕하세요, 용산RC입니다.
말씀입니다.
SCX6를 운영하시면서 많이 불편하신 점이 있으셨을 거예요. 조종기 하나만 바꾸는 거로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을 쓸 수 있는 게 확인이 되었어요. 첫 번째 기능으로는 배터리 전압을 조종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조종기만 바꾸는 걸로 메인 화면에서 스크롤을 내리면은 12.3V, 전체 전압이 실시간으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스펙트럼에서 나온 스마트 배터리가 아닌 일반 배터리를 쓰셔도 전체 전압은 나오고요. 대신 각 셀당 전압은 안 나오기 때문에 전체 전압으로 참고하시면 되세요. 이건 순정 수신기로 그대로 사용한 거고요. 스펙트럼 조종기, 디지털 조종기는 전부 다 사용 가능한 거기 때문에 조종기만으로도 이렇게 다른 장치를 장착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두 번째 기능으로는 변속기를 프로그래밍을 바꾸려면은 프로그램 카드가 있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하지만 프로그램 카드를 사지 않고 조종기 상에서도 프로그램을 바꿀 수가 있어요. 텔레메트리 메뉴 중에서 스크롤 하시다 보면은 네, 요 메뉴, 이게 이 차종에만 가능한 거예요. 조종기 스티어링 스로틀을 이용해서 바꿀 수 있는 원격으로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편한 기능이죠. 먼저 진입을 하려면은 라이트 스티어링 오른쪽으로 꺾고 5초 기다리면은 left로 바뀌죠. 또 왼쪽으로 5초. 네, 그러면은 이렇게 메뉴에 들어와요. 그리고 스로틀을 땡기고 밀고 하면서 옆에 화살표 보이시죠? 네, 메뉴의 화살표가 움직여요. 여러 가지 리버스 기능이라던가 브레이크 파워, 모터 방향도 바꿀 수 있고 프로그램 카드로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해당 메뉴에 들어가려면은 핸들을 꺾어주시면은 그 메뉴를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메뉴를 왔다 갔다 하시고, EC 전압도 바꿀 수 있고요. 네, 세이브. 네, 세이브가 되면 이렇게 멜로디가 울리면서 다시 세팅이 돼요. 이제부터는 이제 쟁용되는 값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프로그램 메뉴는 조종기 펌웨어가 최신 펌웨어로 업데이트가 되어야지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면은 이 메뉴 자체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조종기별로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를 최신으로 하시고 진행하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